아, 연조쌤 티비에 비하인드로 올릴게요, 여러분.
지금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오프닝 리허설. 정말 환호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환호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희 심사위원분들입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설레입니다.
어떠신가요?
너무 좋습니다.
떨리고 즐겁습니다.
네, 저희 지금 대- 방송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모습을 보여준 우리 김보미 학생 너무 잘했고요. 유일한 작곡 전공인데 피아노 친구들과 끝까지 겨루어서 올라온 거 너무 대단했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이성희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고요.
매일 진지하게 연습하는 모습만 보았는데 기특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 심사위원들의
주관식 문제를 드릴 텐데요. 제가 고양예고 학생들의 맞춤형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문제를 도와주실 연조쌤을 모시겠습니다.
연조쌤!
문제를 도와주실 연조쌤을 모시겠습니다.
연조쌤!
클래식 퀴즈에서 난데없이 이런 노래가 나온다고요? 암튼 이 노래에서 연상되는 음악 사조는 무엇인지 맞춰주는 문제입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이민석 맞춰라!
좀 더 크게 얘기해주세요.
르네상스.
르네상스 정답입니다. 와, 연조쌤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제가 평소 수업 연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르네상스 시대를 설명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잘 기억할까 싶어서 윤종신의 환생을 들려주고 불러주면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수업을 했었어요.
저희는 잘 모르겠는데 고양예고 연조쌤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다 아는 문제였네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연조쌤이 수업 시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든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연조쌤이 앞부분을 부르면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나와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도리야 프리지아.
이 문제의 정답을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세시대의 교회 선법을 설명을 할 때 이 어원이 고대 그리스에서 와서 그리스에서 찍은 씨에프의 씨엠송을 갖고 제가 만든 노래예요. 혹시 객석에 있는 학생들과 함께 불러도 괜찮을까요? 네! 네. 라라라라라라라라. 변격선법에 하이포를 붙여주세요. 다 같이!
아, 연조쌤! 너무 재밌게 학생들에게 수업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와, 선생님 맞으신가요? 가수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우리 연조쌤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미가 지금 본선에 진출했어요.
오빠 보고 있어?
결
꼭 본방사수하고. 오빠 그 연조쌤 티비 아직 구독 취소 안 했지? 계속 취소하면 안 돼.
방송 욕심.
연조쌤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덟, 아홉, 열! 지금 바로 엘리제를 위하여 연주하러!
고마워. 연조쌤 티비예요. 안녕하세요. 티비. 티비.
연조쌤 티비.
연조쌤 티비.